근데 탱탱
오케이.
아, 무조건 이긴다.
오빠랑 김민교랑 사이 괜찮아?
전 남친이랑 현 남친 아니야?
왜 전남친 현남친이야? 자, 레전드 매치업 가겠습니다. 김민교 vs 디지구팔. 어디 보자. 꿀탱탱 전수창 땡지 주보리 김민교 디지구팔 다누리 맛종호 안녕수야 희진으로 매치업을 짰고. 아이고 안네. 아유 디지야 미안하다.
돈 벌러 왔어요, 돈 벌러.
아니 돈 벌러가 아니라 미안해. 이거 사람들 때문에 괜히. 예.
민규씨 채팅창에서 디지98 vs 디지9 남탓이라는데요?
예. 아, 장난치나. 아니 밸런스는 어때요? 다들 괜찮나요? 전수찬이 조금 더 우위다 이런 말이 있는데 괜찮아요 꿀탱탱씨?
에?
<laughs> 다들 일단 펀딩을 11시까지만 받아오는 걸로 하고 그러고 가죠.
예, 저 왔습니다, 여러분들.
꿀탱탱씨 몇 개죠?
목소리 좋아 보이잖아요. 보면 몰라.
아, 몇 개예요 꿀탱탱?
각방 300개!
<laughs> 아니 뭐야, 전수찬 몇 개예요?
300개 무시하는 거예요?
아, 충분해요 충분해요. 전수찬 몇 개야?
아, 저 100개 추가됐습니다. 각방 400개입니다.
400개 확인. 전수찬이 몇 개예요?
아, 700개!
700개 확인.
저 각방 100개 추가해서 각방 500개입니다.
그렇지. 500개 든든한 거요.
저 또 100개 추가해서 각방 600개. 저 수찬이한테 지지 말라고 또 각방 추가해서 각방 700개.
700개 미쳤다 그냥. 슬로우 스타터야.
슬로우 스타트예요, 슬로우 스타터. 예.
와, 그 지원금 합하면 거의 각방 17,000개급, 거의 10만 개 빵.
5분, 11분, 16분, 21분에 욕 먹을 거니까 그때 다 모여라, 용이 알아서. 그때 용이 없는 새끼는 무조건 덤치질 할게.
그래, 잘 새겨들어야 돼.
아, 일단 5분 일단.
저 쉬바나가 저 룰을 안 지키면은 개빡쳐 그냥.
근데 그 룰을 지키면 쉬바나가 진짜 안 죽어.
전수찬한테 수찬한테 평타 때려라. 한 대 맞아줄게. 병신.
상대도 leash인 것 같은데?
이러는 순간 라인이 당겨집니다.
혹시 모른다 언니 여기? 혹시 몰라?
김오찌.
응, 응,
상대 leash다. mana 쓰고 왔어. 센스 먹고.
나 경험치 안 먹을게. 나 그냥 타워 있는 중. 타워랑 뽀뽀 중.
레드다.
잠깐만, 이거 나 포션 먹고 다이브 이거 받아야겠다. 이거 다이브 무조건 치려고 한다. 트런들 블루만 먹고 바로 뛰어볼래?
아,
위로?
네?
아,
여기 다이브 본다. 얘네 보고 있다. 와봐. 트런들 와. 출발해 출발해.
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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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응, 오케이. 맞아, 나중에 깔자. 괜찮, 괜찮.
아, 까비. 유치아플 다 썼는데 쟤. 괜찮아?
괜찮아?
아, 나 가고.
자, 용 치러 가, 용 치러 가.
용으로 바로 와. 트런들도
Bottom 아직 안 보인다?
바로 bottom 일로 올 수 있어.
Bottom 여기로 올 거야.
세라핀도 와야 돼.
어, 올 거야, 올 거야.
응, 나 올라갈게, 바로.
내려가줄게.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땡지 뛰어야 돼.
아, 뛰어가고 있어.
와서 그냥 스마만 써.
여기 노틸러스?
나 먹고 바로 집 귀환 찍을 거야.
먹었다 이러면.
세라핀 라인 먹으러 가자.
응.
나 집 찍어야 돼.
룰 하나 지켰다. 나이스.
이겼어.
나이스.
트런들 두꺼비 먹으면서 top 봐봐. 이거 top dive 또 오거든?
아, 봐줄게.
예전에 스펠 없어서 좀 다이브 빡셀 거야.
아, 맞다. 다음 중.
베인 풀 8분.
뒤로 뺄 수 있어?
얘 구르기 안 돼. mana 안 돼. 안 돼. 플레이 쓰고, 플레이 쓰고 해봐. 플레이 쓰고 기둥 해봐. 기둥 해봐.
언니 와드 있어?
잡아봐.
뭐라고?
노플이야.
와드 있어, 와드?
아니, 나 와드 14.
응.
어, 잡기가 빡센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을만해, 잡을만해. 같이 때려, 때려.
난 빠질게. 나 이거 라인 밀어야 돼.
됐어, 여기까지.
좋았다 땡지야. 말만 들어.
뽀삐 여기. 얘는 다시 올라오는데?
봐줘야 한다.
오케이,
각
올라온다, 얘.
갈게.
봐야 돼.
나 bottom 내려가는 중.
베인 봐줘야 돼. 베인 봐줘야 돼.
나 못 간다.
응.
봐줘야 돼. 궁 빨고 탈진.
공 빨았어, 빨았어. 얘 빨았어, 얘.
베인 잡았어. 뽀삐도 잡을만해.
오케이.
여기 위에 노틸 봐봐, 노틸 봐봐.
얘 공 빨았어.
노틸 볼게, 노틸 볼게.
나 못 갔다.
노틸 공이야.
뽀삐도 봐도 돼.
뽀삐 노궁이야, 뽀삐 노궁.
뽀삐 보셈, 뽀삐 보셈.
나이스.
얘 같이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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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뭐야.
얘 노플, 얘 노플,
맞췄다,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노플.
맞췄다.
맞췄어.
노플 때려봐.
아, 까비.
까비.
어, 까비. 전령 먹자,
3이라
나쁘지 않아.
전령 먹자.
안 보여.
아유, 출혈.
아, 전령 까비. 나 라인 밀게.
얘 노플.
안 보여?
까비.
전령 뛸게.
라인 밀고 그냥 전령 주고 욕 먹자.
아.
세라핀 라인 지울래?
나 지금 가고 있으니까 해도 돼.
나 지우고 올게.
아지르도 노플.
지금부터 가야 돼, 가야 돼. 지금부터 가야 돼, 가야 돼.
아, 가야 된대.
밀어내, 밀어내.
오케이, 얘네 걸었다.
공 걸어.
노틸 먼저 봐도 돼, 노틸 먼저.
노틸 먼저, 노틸, 노플이야,
노틸 먼저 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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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노틸, 노플, 노틸, 노플. 잡아, 잡아.
나 좀 멀어, 나 좀 멀어.
아, 트런들 안 더 빼, 트런들 안 더 빼.
와우.
좀 빼면서 해야 되겠다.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아, 아깝네. 세라핀 좀 멀었네.
어, 나 라인 지우고 가고.
Bottom 라인 밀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용 뺏긴 게 너무 크다.
내가 할 때,
아니, 용 뺏긴 건 좀 난 쉬바나는 불편하긴 하거든? 잘해보자. 할만해. 조합이 우리가 더 좋아, 근데.
괜찮아.
그러니까 우리가 라인 욕심보다 용 한다 그러면 그냥 와.
다 먹으면 되지.
라인 필요 없어.
응, 내가 먹으라 했어. 내가 먹으라 했어. 쏘리.
어.
베인 지금 출발했어. 지금 걸면 좋아.
이런 거 바로 싸워야 돼. 바로 싸워야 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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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봐봐, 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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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세나 봐봐. 더블 스턴 걸어봐.
세나 해봐.
기둥대?
기둥. 너
뽀삐
아, 까비.
되나?
노플.
여기까지만 하자.
이게 노플.
피 많이 뺐어, 피 많이 뺐어.
용하자, 용하자.
음.
언니 가, 언니 가.
세라핀 궁 없긴 한데 잘 싸워봐야 될 때, 이거 우리.
응.
아, 스몰더 15초다.
나이스. 많이 때려놨다. 많이 때려놨다. 얘 궁 썼어. 얘네 왜 무리한다.
여기 와봐.
나 붙었어, 얘한테. 노틸한테 공 썼어.
노틸부터 녹였어.
노플 궁 있어.
빼면서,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해야 돼. 뒤로 빼면서. 주보리 kiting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봐봐, 천천히.
아, W 딱 쓰건데.
주보리.
아, 애들 컨디션이 너무 좋다.
카메라 노플.
안 되겠다.
아, 베인 너무 잘 쳤다.
카메라 노플. 까비.
하...
나까지 죽겠다.
아깝구만.
아, 살 사람이 없었다.
까비.
아, 근데 포지션, 아, 이거 한타는 좋았는데 구도는 쟤네가 무리해서 들어오는 각이라 100%가지고 세다.
베인이 이제 주보리의 뽀삐가 한 턴을 빨아버려갖고.
봐주는
이거 베인 봐봐, 베인 봐봐, 베인 봐봐.
베인, 베인, 베인.
헬 타줄게 이거.
나이스!
가볼래?
베인 잡고 얘 계속 봐도 돼,
여기까지 되나?
눈 봐봐.
계속 봐도 돼. 와봐.
노플이야, 노플, 노플. 무조건 노플, 무조건 노플. 나이스.
아, 내가 먹기 싫었는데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 나 풀 빠졌다.
먹어야겠다.
괜찮, 괜찮. 상황 좋아, 상황 좋아. 다시 전수찬이 말도 안 되게 던졌어.
어.
나,
인정.
아,
얘네 풀 다 돈다?
근데 용쪽으로 시야 뚫어야 돼, 얘들아. 아, 사미라가 지금 바통 받고 있잖아.
응, 풀 다 했어, 지금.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
나 가는 중.
어, 여기 와드다.
뚫어봐, 뚫어봐, 뚫어봐.
지울게.
먹을 데가 없다.
상대 보이면 그냥 걸렸다 싶으면 트런들 궁 빨고 녹이면 됨.
빼면서 그냥 하면 돼. 지금 빨리 쳐볼까?
미드 레인지 한번 긁고 올게. 조심해, 걸리는 거 조심, 지금.
그 메이드 건데. 잠깐만. 오케이.
피 너무 많이 빠졌는데?
괜찮, 괜찮.
잘 빨았다. 쟤네가 치면 poking 해야 돼. 빅토르도 와.
아,
노플, 노플.
천천히 봐봐, poking 해봐.
자, 나 궁극기, 나 계속 브레스 넣을 거거든?
할만해, 천천히 봐봐.
아, 나 튕겨졌다. 나 날렸다.
봐봐, 봐봐, 이거 대박이야, 봐봐.
오케이.
개인 쪽 봐주면 좋은데?
아, 맞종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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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종욱.
나 날려줬어.
오면 돼, 천천히 해봐.
3일을 너무 못 잡아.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해봐, 해봐, 해봐.
계속해.
와봐.
개피 많아?
예. 오케이, 나이스.
다 개피야. 바론 쪽 가자.
와봐.
바론 쪽 가자.
음.
바론 쪽 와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안되면 바론으로 바로 뛰어와.
바로 갈게.
나 이거 어차피 워목으로 피 차거든? 바론 쪽 와봐.
응. 빠진 걸로 보긴 했어.
위에 뭐 와드 하나 해보면 좋아.
일단 있다고 생각해봐.
위에 와드 하나만.
뽀삐 진짜?
없으면 그냥 녹여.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없으면 그냥 녹여. 녹이고 한타 봐.
그래서 내가 마킹할게, 마킹할게.
녹이고 한타 봐.
마크 해줘. 먹었다. 먹어, 일단.
응.
네, 밑에 뽑기 났어.
강타.
먹고 베인 빠지면서 빠지면서
빼면서 kiting, kiting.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뽀삐, 뽀삐, 뽀삐.
뽀삐 빨았어?
나이스.
베인, 베인, 베인 두르게 빠짐, 베인 두르게 빠짐.
베인 봐줘, 베인 봐줘, 베인 봐줘, 베인 중력자. 봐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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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리면 돼, 때리면 돼, 때리면 돼.
오케이. 노플?
아.
얘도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아이고.
얘까지 잡고 빠지면 돼.
잡을만한데 얘까지 잡고 빼야 돼, 3이라.
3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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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이라.
다시 봐도 돼. 다시 봐도 돼.
여기까지. 게이드김. 내가 없으면 빡세서.
아니 그러니까 이거 빠지면서 하면 쟤네 어차피 베인이랑 아지로 앞으로 들어와야 되거든. 쏠리거든. 결국 들어와야 되는 조합이라.
응?
응.
조합이 안 좋아서 우리가 이길만해.
이거 top 라인 밀어놓을게.
좋아, 좋아, 좋아.
얘기 나왔어.
땡자 그 용스마 생각해야 돼. 쟤네 먹으면 사용이다.
아. 어떡해?
내려가는 중.
나 텔 타줄게. 봐줘. 아, 봐줘.
여기 봐봐, 여기 와, 오면 돼, 오면 돼, 싸우면 돼,
와줘.
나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할만해.
뒤에 뽀삐.
얘 봐. 얘 봐.
얘 뽀삐.
아, 앞으로 또 앞으로.
얘 뽀삐 봐봐. 뒤에 뽀삐 온다.
빅토르 초식에 있다. 빅토르 초식에 있어.
빼야 돼. 이제 빼.
어. 살짝 빼면서.
여기 봐봐, 봐봐, 싸움.
나이스.
빼면서 해. 빼면 우린 계속 빼면서. 우린 계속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나 못 빼. 아유, 너 죽었어.
빼면서 괜찮아, 괜찮아. 다시 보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베인 때려줘. 베인 때려줘. 어, 와 이거 왜 죽어? 괜찮아 괜찮아. 봐봐 봐봐 봐봐. 베인도 봐. 베인도 봐야 돼. 베인 봐야 돼.
어. 베인 너무 세다.
아, 아깝다.
아, 이거 베인.
안 끌리고 좀 빼면서 잘 빨았으면 되는데 너무 우리가 앞으로 쏠렸어
아,
응.
방금은. 괜찮아? 양 주고 이거 장로 주는 장로 싸움 하는 것도 좋아.
그러니까. 여기 앞에 좀 까본다, 베인.
와.
와, 아지르가 너무 좋았는데?
와, 딜 지리네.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이거 진짜 조합은 우리가 했는데 싸움을 좀 못한 것
아.
아, 용 못 먹은 게 좀 아쉽다.
같다.
아니, 나 근데, 나 무슨 조합하면 되는지 알았어.
까비. 중간에 땡지가 폴필드의 전투망치랑 티아멧의 광휘의 검 3딜템 보고 약간 성나갔는데 말을 하려다가 좋은 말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참았어.
아, 미안.
저 tier CK가 아니거든. 민규랑 내가 있으니까 좀 그 주제 파악을 좀 해줬으면 좋겠네.
아, 아, 그치, 그럼.
근데 이거 밀고 집 갈 수도 있거든?
아, 집 간 거 같아.
그냥 윗바에게 뛰어라, 땡지야.
와, 세다.
윗바에게 뛰어서 윗바에게 적 보이면 싸운다는 생각해.
다 먹어?
음.
그 위쪽 뛰어줘, 50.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50 쪽 뛰어.
뛰고 있어.
개딸핀데.
가자, 50 쪽 뛰어봐, 쪼여봐, 땡지야. 이거 싸우는 거야.
아, 여기.
빅토리 있다 저기.
좀 밀자.
싸움해, 싸움해.
아트 보고
음.
땡지야, 빅토르, 빅토르, 아니, 거기까지 가지.
빅토르 봐야 되는데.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좋다,
해봐.
미안, 미안. 아, 나 누굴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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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이게 맞네.
빼면서, 빼면서 봐, 빼면서 kiting.
코그모 딜해봐. 코그모 딜해봐.
아이고.
지금 점화 없는 타임이라 아트를 못 잡아가지고 우리가 지금 시간 없어서 안 하는 게 낫긴 해.
와.
까비.
아트 노플이야. 와.
아니 근데 치감 못 막아. 이거 점화 있어야 돼.
안 죽는다.
내 점화 돌고 했어.
근데 이거 주고 그냥 용에서 점화 돌 때 그냥 한타 봤어야 됐지?
응.
야, 근데 이거 도전 왜 쳤냐 우리?
안에 쳤을걸?
안 했어, 그럼.
김민규 아칼리 보여주던가.
김민규 아칼리, 김민규 아칼리.
김민규 미쳤다. 김민규 미쳤다. 어, 풀! 노프.
어우, 까비.
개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김민규 아칼리.
민규야, 괜찮아.
근데 나는 김민규 판정승이라 생각해.
맞아, 너가 이긴 거야.
플래시 안 했으면 이겼다.
그니까.
맞잖아.
됐다, 빨리 서렌이나 하자. 답 없다.
아, 왜?
아, 탱탱해지고 싶다.
전판에 탱탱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탱탱해지고 싶다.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꿀탱탱이랑 뭐 그거 아니야?
탱탱해지고 싶어?
탱탱해지고 싶어.
아이씨, 알겠어. 배그 2부 배그 킬렉이 남아라. 탱탱하게 해줄 테니까. 아니, 이거 용을 어떻게, 용 진짜 줄 거야?
용 해볼래?
아야, 이거 용 주자. 다 용 먹으면은 적팀들이 공격력과 주문력이 세지니까 거기서 세진 애들이 광란을 쓰면은 세진 애들끼리 싸워가지고 광란에 파티하는 거잖아 이거.
얘네 이거, 얘 30초 뒤에 살아나는데.
야, 세게 만들어버려.
근데 쟤네가 플래시가 없어서.
그냥 지네끼리 싸우게. 그냥 존나 세게 만들어 그냥 지네끼리.
오늘 무슨 이제 인지를 하니까.
야, 방금 파티를 했는데 파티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
아니 원래 진판이었어.
아, 초대를.
내가 너네 밸런스를 딱 알려줄게. 우리 팀 땡지는 딱 타요 형이 일주일 하면 그때부터 타요 형이랑 황벨로 게임하면 돼.
아, 야.
꿀탱탱은 박사장이랑 하면 돼 이제.
솔직히 첫 판에 top dive 다 받아줬는데 두 번째 용에서 김민교가 미드 차이가 너무 심했어. 아지르 그 궁극기가 말도 안 됐어.
아니 아지르 궁극기 말이 안 되게 아니라 누가 세라핀한테 라인 처먹으라고 오더했냐고. 두 번째 용한테 이겼으면 이겼는데.
민규씨 미드 차이 인정하는 거야?
아 미드바가 삽입방 할래? 나 진짜 1억도 걸 수 있어.
미드 바꿔서? 우리 공짜로 그냥 게임만 하자. 귀찮아. 100개 하자 100개.
아 진짜 어이가 없.
알았어, 그럼 100개 빵 해.
도 돼.
오도 탱탱이 형이 해줬지?
일로 가자.
응.
오케이 오케이.
응.
아, 내가 얘기를 해줘. 듣지랑 김민규 전판도 솔직히 내가 전령 줘야 된다 하니까 18로 지 혼자 전령 안 돼가지고 맞잖아 얘들아. 민규는 티어가 오르면 안 돼. 말을 족같이 안 들어줘. 티어 오르면 지가 잘하는 줄 알고. 딱 저기 있는 게 맞아.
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 행운의 다섯 번째니까.
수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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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성공.
두두두두.
부르부르부부.
언제나 외로움이 가장 크게 울부짖지.
야, 수대기 많이 아파 보이는데.
여기다 뽀삐.
응?
응?
아, 버프 녹았네.
응, 까비, 까비.
쏘리.
뽀삐도 별로 안 먹어.
왜 그래?
뽀삐 어디였어?
뽀삐
뽀삐
뽀삐 아래.
bottom.
오케이.
오빠 근데 왜 솔킬 따이고 뽀삐 위치 물어봐?
아래 사이에 먹고 블루 들어갈까?
아니 그냥 어디라도 채우는 건데?
노플, 노플.
낮에도 보고.
무조건 노플.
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미드 차이 뭐야.
너무 좋다.
아, 미드다.
너무 좋다. bottom 너무 못하는데. 나이스.
와,
Top 조심해. 아질 안 보여. 아질 안 보여.
밀고, 언니 밀고 쭉 가자.
아질 안 보여.
아,
아질 안 보여.
어차피 top이거든?
Top 2대1 했어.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민규.
아유.
레나타 벌써 올라왔다.
레나타 미드.
응.
어.
음.
올라와야 돼.
나만 6이야. 괜찮아. 얘 한참 멀어.
얘네 바로 칠 것 같아.
4렙이야, 4렙.
나 지금 가는
편하게
치고 있을 거야.
중. 나 근데
싸움 봐야 돼.
응.
조금 멀어.
치고 있다 했다.
나 괜찮아. 왔어, 왔어. 레나타 프리어요.
천천히 천천히. 기둥 세워, 기둥 세워 땡지야.
아,
아니 기둥 안 세워. 풀 쓰고 도망가봐. 아 바로 기둥 세워서 도망갔어야 했는데.
Good.
봐줄래?
쏘리, 쏘리.
할만해.
응.
잠깐만.
근데
아래 두 명 더 있거든.
좀 갈렸어?
퍼피도 피 반이야.
좀 천천히 가자.
응?
응.
어, 여기 와드야. 갈게, 갈게.
음,
이거 하자, 하자.
갈게, 갈게.
피, 나이스.
3명 다 재웠거든? 3명 다 재웠거든?
확인, 확인.
호피부터 할게, 호피부터 할게.
죽었어, 죽었어.
잡았어, 잡았어.
응.
미안해. 나 어시만 먹으려 했는데.
한 번 더 가줄 수 있어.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이제 풀 좀 빨리
누나,
나이스 릴리야.
쓰지. 이거 쳐야 돼.
누나, 뒤질래?
응, 치자, 치자.
이러면 나 bottom.
코그모, 그냥 코그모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나 가는 중.
나이스!
인간하면 전령 미드에 까자, 그러면.
응.
여차하면 미드 깔아. 근데 미드 까는 게 좋긴 해.
응.
김민규랑 차이가 디지가 딱 내줘야지. 민규가 거품 물고 쓰러지니까.
<laughs>
그거까지 계산해서
거품 물고 쓰러지는 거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얼굴 복숭아로 만들어줄게,
얘 아직 와드도 없고.
얼굴
내가.
아,
시뻘개지기 때문에.
이거 용탐 잡으려 한다.
영.
응, 레나타
미드
미드 밀고 용 내려가려는
조심.
top 밀 거지.
거야.
같이 봐줄게.
어, 같이 맞아.
나 미드 갈게. 나 미드 뛸게.
아,
레나타도 붙어있을 거거든? 언니 그거 레나타가 갑자기 나오는 거 조심.
아, 아, 할게.
라인만 지워라.
음.
커피 일로 가봐.
이거 bottom 봐줄래? 차라리. Bottom 뛰어봐.
아, bottom 봐줘.
할 수 있나?
아, 안 된다.
네.
트린 노궁.
오케이. 안
아, 펠
돌풍
되면 텔타,
노고.
빠졌어. 돌풍 빠졌어.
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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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어, 돌풍 빠지고 궁 빠졌어.
용 주자, 용 주자. 다 미드 보고 있으니까 용 주자, 그냥.
영 줄게, 안.
어.
아, 영 줄게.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네.
애들 온다 온다. 싸움 볼 거야.
나 가줄게, 가줄게.
같이 올 준비해. 와 다시 땡지 와.
괜찮아, 괜찮아.
오면 돼. 다시 오면 돼.
응.
먹을 거야 이거.
방랑, 방랑.
레나타 궁 빠졌어.
이쪽 뺐어, 이쪽 뺐어. 도망갈게, 도망갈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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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케이. 변이, 아지르 변이. 아지르 탈진.
다 재웠거든 일단.
나이스.
응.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음.
언니 다시 가자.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싸우고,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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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 아래로 봐줄게.
다시 붙는 중, 다시 붙는 중.
종욱이까지 잡았거든.
아지르 노궁.
아지르 내가 볼 테니까
응. 틀 있는지 모르겠어요. 초식에 있다, 초식에. 아지르 초식에.
빼 빼 빼 빼.
아지르 초식에.
아, 뺄게.
잡았어.
음.
맞아.
땡지는 전령 먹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았다, 우리 팀.
너무 좋다.
언니 용 가지고.
바로 용 할래?
봐봐 미드가 AD가 되니까 내가 릴리아로 해주잖아 그냥.
아니면 한 번 더 가볼래?
아니 김민규는 AD가 안 된다니까.
어떻게 진 거야?
그 아칼리 픽 갈게 하고 아칼리 픽 하니까 씨발 게임이 굴러가질 않는다니까.
어떻게 진 거야, 팀으로.
형이 와드 해볼래?
어디? 용 확인.
용 용 용 용.
주변에 와드 해주는 거야.
치고 있을 수 있잖아.
네, 여기 해줄게.
친다. 나 텔 탈 거야.
친다.
나 가는 중.
확인.
텔 탔어. 쌈 보자. 내려가. 코그모 내려오고 트런들 내려가고.
응.
네.
트런들 왜 거기 있노니?
코그모, 코그모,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나 집 갔다 올라 했었어. 나 좀 괜찮아서.
미드 솔킬 땄어.
나이스.
오케이, 미드
미쳤나봐,
못 땄어.
솔킬.
못 땄어. 미드 빈사야, 미드 빈사야.
미쳤어, 미쳤어. 아, 트린다미어, 트린다미어 나본다. 어, 놀래라.
나 꿀탱탱 볼 거야.
나도
아.
괜찮아.
돌아간다.
코그모 같이 내려와.
좀 멀어.
가는 중. 나 뒤로 왔어? 나 일로 왔어.
아지르 뒤에 있다. 우리 아지르 뒤에 있어. 뒤에.
응, 하긴.
괜찮아.
아.
오케이.
얘 때려봐.
자, 아지르.
괜찮아. 각 괜찮아.
음.
다 재울게. 재웠어 일단.
나?
죽이면 돼.
와우,
어, 나이스.
욕 먹어.
쎄. 잠깐, 왜 이렇게 게임이 쉬운 거지?
내가 처음부터 릴리아 할 수 있었으면 진짜 개발랐어.
몰라.
아니, 하던 대로 bottom 라인전 발렸는데 왜 이기는 거지?
미드 차이.
상태 차이?
난 하던 대로 정글만 돌았는데.
아니 미드 차이라니까. 미드에서 요네가 되면서 미드를 이겨주니까 이게 질 수가 없잖아 구조가. 전령 치고 밀자.
괜찮아, 괜찮아. 나 궁 있어.
아 근데 트린 없어서 괜찮아 민규 이거.
룰루 궁 있어. 룰루 궁 있어.
이겨 뺐어, 이겨 뺐어.
돌아와.
어, 씨발.
미쳤다.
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다 재웠거든?
아.
다 재웠고 일단.
이거 딜 해봐.
응.
이긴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나 안 죽어.
앞에 돌풍 없어.
앞에 죽었고, 트린 노궁, 트린 노궁,
나이스.
잡아봐.
트린 노궁, 이제 노궁.
트린 잡아봐.
나이스.
어.
이거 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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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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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이스.
나이스.
충전부 없어 죽어야 돼. 오케이 레나타 킬이다.
어쩔게, 어쩔게, 어쩔게.
아 이거 씨발 아깝네.
아, 뽀삐 나오구나.
아, 살리려고.
깨고 빠져.
아, 1억 방 할걸, 씨발.
어, 이렇다.
아, 5,000개 빵 할 거야.
아, 씨.
어지럽.
아 나는 제대로 한다 했잖아.
아, 인생 역전인데, 씨.
10만 개 빵 뜰 거라.
아, 인생 역전이었는데.
야, 여기 텔 타버릴게. 나
음.
아.
조금만 봐줘. 대놓고 탔으니까. 쳐.
자, 나도 가져. 아직 안 오는 거 보니까 그냥 줄려나 보다.
야, 요네 bottom 가야 돼. 요네 bottom 가야 돼. bottom 밀어.
아, bottom 밀게.
응, 안 간다.
타워 밀어, 타워 밀어.
미드 바로 커버해줘, 이거.
나도 미드 갈게.
나도 미드 갈게.
나 미드 봐주면 돼.
겁만 줘, 겁만 줘.
앞에 재웠는데?
돌풍 뺐다. 자,
재웠거든? 이거 봐볼래?
응.
갈게. 나 또 살짝 멀어, 살짝 멀어.
괜찮아. 나 죽진 않으니까 천천히 해.
나 텔 없다.
궁 다 뺐어, 궁 다 뺐어.
요네 텔 없어.
방금 빠졌다.
나이스.
bottom 미는 중.
게이드.
아질 top이고.
미쳤다.
돌풍에 광란 빠짐.
탱탱 뭐야?
돌풍에 풀 빠졌고 광란까지 빠졌어.
나 bottom 밑에 압박할게.
bottom 쭉 밀어, bottom 쭉 밀어. 요네 쭉 밀어.
나 bottom 쪽 살짝 봐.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우리 bottom을 바로 갈 거야. 붙어줘 지금 요네한테.
얘는.
코그모 타워 쳐줘.
음.
가자.
네가 이기냐?
뽀삐 여기 있다.
궁 써 이 새끼야 그냥. 나이스 궁 뺐다. 얘는 bottom 그냥 쭉 하면 돼.
나이스.
전에 궁 다 빠졌어. 트린 궁 아지르하고 뽀삐 궁 말고 다 빠졌거든?
음, 음,
앞에 궁까지 그냥 이거 타워 깨면 돼.
음.
앞에 돌풍도 없고.
괜찮아 괜찮아.
뭐임?
안 쫄아도 돼. 나 안 죽거든?
응.
때려볼래? 저 앞에 좀 때려봐.
나 타워 없어, 나야?
앞에 스킬 다 빠졌잖아. 다 잡았거든? 얘네 궁 다 없어. 이제 타워 쳐. 이제 타워 쳐.
타워, 타워.
응.
타워, 타워.
가자, 가자.
와우.
왕.
강의 다놀이.
와.
나 미드 라인 받으러 갈게.
다늘이 존나 세!
나이스.
와, 개쎄.
개쎄!
나 이제 추를 입고.
좀 밀어보자.
응.
미드 압박 중.
얘네 궁 다 없어 지금. 앞에 노플 노공에 지금 다 돌풍 이거 먹고 1분 바론이니까 바론 가면 되거든 그냥.
확인.
음,
확인.
이거 바론 bottom 밀어놓으면 어차피 쟤네 아지르가 막아야 되거든. 이거 트린이 요네가 계속 bottom 가주면 돼. 너 어차피 아지르가 얘가 텔이라 얘가 막아야 되거든.
음.
막으면 솔킬 가면 봐봐.
예.
어차피 이거 트린은 텔 없어가지고 바론 쪽 와야 돼.
다른 쪽에 4명이야?
쟤네 그냥 무조건 바론 쪽 쟤네가 쳐야 될 수도 있어.
음.
요네 못 막으면.
이걸로 한번 확인해볼게.
됐다.
핑와.
자, 이제 바론 칠 준비해봐. 지금 쳐봐. 지금부터 쳐봐. 아직.
네.
나 아지르 노궁 노조냐야.
오케이.
그냥 해.
그냥 쳐. 지금부터. 이거부터 지워야지. 땡지야 이 씨발년아. 시야부터 지우고 다시 빠지고 아지르 기다려주고. 그냥 얘네들을 그냥 바론 쪽으로 계속 묶는 거야. 묶는 거 뭔 말인지 알겠지?
음.
요네가 계속 해줄 거니까 흡혈하면서 계속 그거 어차피 쫄게 따줄 거란 말이야.
음흠. 여기 와드.
저기 주도권이 그냥 무조건 지금 요네한테 1대1이 너무 세.
아,
그렇지.
다시 칠까?
아니
다시 한번 칠게.
봐줄게.
아직 안 쳐도 돼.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아직
좀만 봐주면 돼.
다 올라가는 중, 나 올라가는 중.
나도 올라갈게. 우리도 올라갈게.
봐줄게.
쫄지마 쫄지마.
어야, 조금 멀어?
잠깐만 빠질게. 요네
응.
빼봐, 빼봐.
계속 해주고 있으니까 빠지면서 해.
광란도 빠졌다, 광란도
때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빠졌다.
아니 나 궁풀 했는데 궁풀이 Q풀이 안 됐다. 요네가 계속 밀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
음. 텔 탔다.
뽀삐 또 공으로 날려서 스티가 볼 거거든.
아지르.
응.
자 지금 뽀삐부터 뽀삐부터.
뽀삐, 뽀삐, 뽀삐.
나이스. 이러면 무조건 먹을 수 있어.
나이스.
아, 미드 가서 끝내면 된다.
광란 없어, 광란 없어.
음.
편하게.
미드 가서 끝내보자.
나 수레 1초.
나 위로 가면서 오는.
이거 약간 여기 공 던져가지고 맞췄고 철보지 맞췄고 재우는 거 없거든.
아지르 맞았다.
미드 라인 푸시해야 돼.
에이.
난 푸시할게.
오케이.
일로 가지 마라.
너 강타 안 썼냐?
고구마 먹었는데?
<laughs> 아.
강타 안 써도 괜찮아. 왜냐면 어차피 뽀삐 먼저 포커싱하는 구도였기 때문에.
용
약간 나
맞아, 맞아.
그냥 bottom 아니 그냥 이거 bottom이랑 그냥 bottom 라인이랑 미드 라인에 그냥 그 바론 버프 묻히면서 빵댕이만 흔들면 게임 이겨.
10초긴 해. 사용하고, 아.
코그모가 쳐봐. 이거 W 켰을 때만 멀리 멀리 칠 수 있을 때만.
음. 아우, 아파라.
나 재웠거든?
나 공 있어.
그냥 이거 치면 돼.
음. 나 광란? 나 광란?
응. 트린 봐도 트린, 트린.
애들 궁 다 빠지긴 했어.
괜찮아, 괜찮아. 언니 맞대래? 지네? <laughs> 아, 존나 세네, 트린.
됐는데?
한 빼야겠다.
뭐야?
앙?
괜찮아. 한 빼자.
솔직해. 트린다며.
하긴.
뭐야, 풀 뺐어. 레나타 노플?
나이스.
나이스.
볼게 지금.
응.
3명 재웠거든? 앞라인부터 쳐도 돼. 앞라인부터 쳐도 이겨.
응. 예, 봐줄게.
한 잡아라.
탈진. 나 공 있어, 공 있어. 아, 씨발,
광란, 씨발.
아, 공 못 썼다. 광란.
끝내라. 어, 고생했다.
아, 미쳤다,
고생했다. 어, 고생했다.
오요.
그냥. 미쳤어요.
그래, 미드 차이 때문에 진 거였다. 우리 억까당했다. 진짜 첫판 진짜 만치전개 빨린 거 김민규 때문에 개받네. 대국민 사죄하라 하자. 김민규 때문에 만치전개 지금 몇 개 빨린지 모르겠다. 아, 민규 때문에 만치전개 날라갔어. 아.
전령 한타가, 아.
김민규 피셜 꿀탱탱 박사장벨 푸키푸키.
민규야, 그럼 나 박사장 별로 언제든지 불러줘.
아, 나 릴리아 잘한다, 야.
아니, 나랑 할 때 릴리아 하지.
아니, 너가 미드 아칼리 피기오 하는데 top mid가 고tier인데 둘이서 AP 하면 어떻게 게임을 이겨.
전판은 이렇게 해주지, 우리 팀이. 하.
어떤 똥쟁이 한 마리가 다른 팀마다 질까? 누가 문제일까?
아니, 3판 2선으로 가지, 시원하게 어때?
잘 놀다 갑니다.